안녕하세요. 할리우드 영어 회화 표현 박래미입니다. 영화 속에 등장하는 살아있는 표현들을 상황별, 주제별로 쏙쏙 골라 익혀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챕터는 바로 만남에 대한 표현들입니다. 바로 할리우드 pick 8문장 같이 만나보도록 할게요. It's good to make your acquaintance. 첫 번째 표현, 이 표현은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라는 뜻의 표현이에요. 여기서 acquaintance는 이름과 얼굴 정도는 알지만 친구라고 부르기에는 약간 거리가 있는 그런 아는 사람, 즉 지인과 딱 들어맞는 표현이에요. 하지만 지인이라는 뜻 외에도 면식, 친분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make someone's acquaintance 하게 되면 누군가와 친분을 만들다 또는 누군가를 알게 되다 라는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발음과 강세에도 주의해 주세요. Acquaintance.
It's good to make your acquaintance. It's good to make your acquaintance. It's good to make your acquaintance.
두 번째 표현은 I'm delighted to meet you finally in person 입니다. 드디어 직접 만나게 뵙게 되어 기뻐요 라는 뜻인데요. I'm delighted to meet you. 당신을 만나서 정말 기뻐요. Finally, 드디어 in person, 직접 이렇게 직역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in person이 바로 전화나 메일, 이메일 등을 통해 간접적인 만남이 아니라 물리적으로 직접 만나서 대면해서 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직접 만나 대면한 적이 있는 사람이라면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이라는 의미도 될 수 있겠죠. 그래서 I know Lemmy in person 하면 레미를 내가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알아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in person은 있는 그대로의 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더 낫다고 표현을 할 때가 있죠. 바로 이때 이 in person을 써서 You are better looking in person 이라고 표현합니다.
I'm delighted to meet you finally in person. I'm delighted to meet you finally in person. I'm delighted to meet you finally in person.
It's a pleasure to finally meet you. 드디어 만나게 되어 기쁩니다. It's a pleasure. 기쁘다. To finally meet you. 당신을 드디어 만나게 되어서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오랫동안 만나고 싶었던 사람을 마침내 보게 되면 드디어 만나게 돼서 너무 기뻐요 처럼 말하게 될 거예요. 부사 finally를 생략하고 말해도 괜찮습니다. 참고로 드디어 라는 한국어 표현을 영어로는 finally라고 표현하는데 뿐만 아니라 at last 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한번 응용해 볼까요? I'm so nice to finally found you. 널 드디어 찾게 되어서 너무 기뻐. I'm really glad that exams are over at last. 드디어 시험이 끝났다니 너무 좋아. 여기서 finally는 여러 과정을 거친 후의 끝을 표현할 때, 그리고 last는 지속하고 뭔가 유지해오던 것이 끝난 것을 표현할 때 사용을 하는 표현이에요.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last는 보통 결과가 좋은 경우에 사용합니다.
It's a pleasure to finally meet you. It's a pleasure to finally meet you. It's a pleasure to finally meet you.
I'm glad you made it. 당신이 와 주어서 기뻐요. 혹은 당신이 해내서 기쁘다 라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I'm glad, 기쁘다. You made it. 당신이 그것을 만들어서 이렇게 직역할 수 있는데요. 이 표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make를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Make가 바로 만들다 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해내다 라는 뜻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눈에 보이는 무언가를 뚝딱뚝딱 하고 만들어내는 것뿐만 아니라 계획하고 목표로 하는 것을 해내고 성공해내는 것까지 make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모임에 참석을 하는 것에도 이 모임에 오는 것을 해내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와줘서 기뻐를 표현할 수 있는 다른 문장들도 살펴볼게요. Good to have you here. 와줘서 기뻐요 라는 뜻입니다. 당신을 여기에 have 갖게 되어서 good, 좋다 이렇게 해석 가능하죠. 즉 와줘서 기쁘다, 당신이 이곳이 와준 게 좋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I'm so glad you're here. 너희가 와줘서 너무 기뻐. 이런 표현도 있어요. 꽤 친숙한 표현이죠. 나는 기뻐. I'm so glad you are here. 내가 여기에 있어서.
I'm glad you made it. I'm glad you made it.
I'm glad you made it.
What brings you here? 이곳에 무슨 일로 오셨죠? What brings you here? 이곳에 무슨 일로 오셨죠? 라는 뜻인 이 표현은 여기에 온 이유가 무엇인지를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Why are you here? 보다 좀 더 정중하게 너를 여기로 데려온 것은 그 이유는 무엇이야? 하고 묻는 표현이에요.
What brings you here? What brings you here? What brings you here?
Your reputation precedes you. Your reputation. 당신의 명성, 평판이라는 뜻입니다. 보통 좋은 의미의 평판이라는 뜻으로 사용이 돼요. Precede는 앞서다, 선행하다 라는 뜻인데요. 어떠한 것보다 먼저 오는 것을 말합니다. 즉, 직역하면 당신의 명성이, 평판이 당신을 앞섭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실제 만나기도 전에 이미 당신에 대한 평판을, 명성을 충분히 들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누군가의 평판이나 명성을 먼저 들었다는 건 분명 누군가에 대해 좋은 이야기나 칭찬을 많이 들어서 상대방에 대해 내가 충분히 알고 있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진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익혀두세요. Your reputation precedes you. 당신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다는 내용을 표현하는 다른 문장들도 더 살펴볼게요. 당신 얘기 많이 들었어요. I've heard a lot about you. 당신에 대해 좋은 이야기 듣고 있어요. I hear good things about you. 둘 다 word to word로 직역해도 해석이 충분히 가능한 표현들입니다. 함께 익혀두세요.
Your reputation precedes you. Your reputation precedes you. Your reputation precedes you.
Speak of the devil. 악마? 말하다? 무슨 의미인 표현일까요? 자리에 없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때맞춰 딱 등장을 할 때 쓰는 말이에요. 우리나라 말로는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라는 문장이에요. 그런데 왜 호랑이라는 표현은 문장에 없을까요?
언어는 문화적인 요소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하는 말을 그대로 영어로 바꾸었을 때 실제로 원어민들이 이해를 하지 못하는 일들이 발생합니다. 여기서 왜 speaking이 아닌 speak인지도 설명드릴게요. 사실 이 표현은 speak of the devil and he shall appear의 줄임말로 speak of the devil까지만 쓰는 것이라고 합니다. 뒤에 말은 생략을 한 거죠.
Speak of the devil. Speak of the devil. Speak of the devil.
Are we on a first name basis now? 우리 이제 가까운 사이죠? 라는 의미를 가진 문장이에요. First name, 즉 성이 아닌 이름을 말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레미가 first name이에요. 헷갈리시면 안 되겠죠? 우리는 그렇게 친하지 않은 사이의 경우 이름 전체를 부르거나 누구씨, 누구님 하고 호칭을 뒤에 붙이는 식이죠. 영어권에서는 처음 만난 사이에 대부분 last name, 즉 성에 Mr.이나 Ms를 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친해졌을 때 서로의 이름만으로 부르게 되죠. 그래서 first name basis, 서로를 이름으로 부르는 사이라는 건 꽤 친한 사이라는 걸 의미합니다.
Are we on a first name basis now? Are we on a first name basis now? Are we on a first name basis now?
이번 강의에서는 만남에 관련된 표현들을 익혀보았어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Goodbye!